네, 안녕하세요. 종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완드 카드 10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완드 카드 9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완드 8 같은 경우는 빠른 전개, 완드 9 같은 경우에는 대비, 그리고 완드 10 같은 경우에는 어떤 키워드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완드 A부터 10까지 왔는데요. 숫자는요, 10이 끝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10 같은 경우에는 마지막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완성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그랬을 때 10이라고 해도 완드가 다르고요. 컵이 다르고 소드가 다르고 코인이 다 달라요. 그렇지만 완드 같은 경우에는 조금 힘들어 보이네요. 일단 키워드는 중압감입니다. 근데 왜 그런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완드 10 카드의 첫 느낌입니다. 10개의 완드가 잘 가물이되어 두 손으로 들려 있으며 한 지점에 종합되어 각각 힘들이 하나의 중심으로 컨트롤되고 있음을 나타낸다. 말은 좋은 것 같아요. 한 점에 집중되어 있다. 나의 열정이, 나의 의지가. 그렇지만 그것 자체는 좋은데도 불구하고 쉬운 일은 아니죠. 사람이 10가지를 한 군데에다가 집중한다는 것 자체가 그게 쉽진 않죠. 그리고 두 번째, 고개를 숙인 사람이 시야가 완드를 가리고 있다는 것을 자신이 힘쓰는 것 이외에는 관심을 두지 않는 것을 나타낸다. 다시 말해서요, 사람이 이 눈높이라든지 바라보는 시야가 중요하죠. 그렇지만 힘들면요, 힘들수록 시야는 좁아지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지금 눈앞에 있는 것만 바라봐도 벅찬데 내가 5년 후, 10년 후를 설계할 수 있을까요? 절대 못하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완드를 어떻게 보면은 관점에 따라서 내가 한 곳에다가 모으려고 하고 있지만 다르게 보면요, 내가 힘들어서 이 완드를 기대어 있는 것도 볼 수가 있겠죠. 마치 지팡이처럼. 그랬을 때 자신의 이런 의지가 불타고 있다는 거죠. 어디에, 한 점에. 그리고 세 번째, 허리를 굽히고 있다는 것은 온 힘을 다하고 있음을 암시한다. 다시 말해서요, 사람이 똑바로 서서 그냥 완드를 가지고 있는 거랑 내가 양팔로 혹은 허리까지 굽히면서 온몸에 힘을 다 실어서 완드를 이렇게 모으고 있는 것 자체는 쉬운 일은 아니죠. 특히나 우리가 사람도 한 사람 두 사람이 다르잖아요. 근데 10명을 모아놓으면요, 다 다른 방향으로 가겠죠. 근데 그 10명을 통제하는 건 쉬운 일은 아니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려고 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리고 두 번째, 완드 카드의 키워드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 완드를 이렇게 10개를 움켜쥐고 있는데 어떤 의미가 있는지 보도록 할게요. 남에게 못 맡기는, 다시 말해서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다른 사람한테 맡길 수 있는 게 있고 못 맡기는 게 있죠. 예를 들어서 내가 해야 될 부분은 있다 이겁니다. 내 시선이 닿는 곳에 온 힘을 집중한다. 다시 말해서 예를 들어서 내가 거래하는 주 거래처라든지 이런 부분은 남한테 못 하잖아요. 그리고 반대로 나의 진짜 기술, 진짜 엑기스는 남한테 오픈을 못하는 부분도 없지 않아 있죠. 반대로 오픈했을 경우에는 그 사람하고 경쟁 업체가 될 수도 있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해야 될 부분, 내가 해야 될 일, 내가 해야 될 사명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모든 것에 신경을 쓴다. 이 같은 경우에는 무슨 말이냐면은 할 일이 너무 많아요. 예를 들어서 가장이라고 생각할게요. 내가 태어나기까지 어찌됐든 저찌됐든 부모님은 있겠죠. 그죠? 그리고 내가 낳는 사람도 있겠죠. 자식. 그리고 내가 낳으려 그러면은 배우자가 있어야겠죠. 어찌됐든 저찌됐든 간에 배우자. 그리고 친구도 있겠죠. 그죠? 이렇듯이 신경 써야 될 곳들이 너무 많은 겁니다. 그랬을 때 이것을 전부 다 신경 쓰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상황이다. 모든 것에 신경을 써야 하기 때문에 내가 여유가 없다. 내가 쉴 시간도 쉴 틈도 없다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 여유 없는, 다른 데 쓸 힘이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키워드들을 가지고 있는데 그리 좋은 키워드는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어려운 완드10 카드의 상황별 해석입니다. 첫째, 연애. 미움받을까봐 싫은 내색을 하지 못한다. 책임감 때문에 헤어지지 못한다. 다시 말해서 사람이 살아가는 데 있잖아요.
연애라는 것도요, 내가 도움을 받으면서 같이 해결해 나가면 분명히 좋겠죠. 저거 10개인데 5개만 들어주면은 저 사람 저렇게 고개까지 안 숙이고 있습니다. 근데도 불구하고 힘든 거를 힘들다고 말 못한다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궁합 안 보고 타로만 가지고 얘기해 볼게요. 지금 옆에 있는 배우자가 도움된 사람 아닙니다. 그죠? 저렇게 힘들어하고 있는데 도와달라고 안 해도 도와줘야지 천생연분인 거예요. 그리고 직장, 일을 떠맡아서 책임감으로 인해 부담이 생긴다. 혹은 지금 회사 상황이 좋은 상황이 아닙니다. 이 회사에서 빨리 도망가세요. 예를 들어서 회사에 대한 카드에서 저 카드가 나왔다면 도망가세요. 지금 상황이 별로 좋지가 않습니다. 흔히 말하는 작은 소규모 회사에서 모든 일을 도맡아 하는 거죠. 흔히 말하는 외국인이라든지 딴 나라 사람을 썼는데도 도망갈 정도의 수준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리고 대인관계, 자책하거나 기대가 부담스럽다. 잔 걱정이 많다. 혹은 사람 관계에서도 과중이 될 수도 있어요. 누군가한테 일방적으로 많은 일들이 부담이 실릴 수도 있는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은 이 상황이 합당한지 합리적인지, 너무 일부 사람 혹은 한 사람한테 과중이 되진 않았는지에 대해서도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상황이죠. 지금 상황이. 현재 상황. 사람이 저렇게 10개나 들고 있는데 기분이 좋다 이런 해석은 말이 안 되죠. 누가 봐도 지쳐있다. 문제를 끌어안은 상태로 마음의 여유가 없다. 저거 10개 가지고 있는데 즐겁다 이렇게 해석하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그죠? 상식적으로 봤을 때. 그리고 감정. 반드시 해내야 한다는 마음가짐이 있다. 저거 10개 안 들고 있고요. 9개 버리고 1개 들고 있어도 돼요. 근데 그렇게 안 하죠. 사람은 그렇게 안 해요. 내가 한다. 해결해야 된다. 그죠? 심신이 지쳐있고 마음이 무겁다. 저거 9개 버리든지 아니면 반만 버려도 사람이 저렇게 안 힘들어 하겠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포기할 수 없는 겁니다. 그죠? 그리고 이 카드의 키워드 중에서는 번아웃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겠죠. 그런 점에서 본다면은 문제의 원인, 혼자 떠안고 있고 너무 많은 일에 관여하고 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반대로 버릴 건 버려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나한테 우선순위가 있다면은 좀 더 해결하는데 좋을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내가 이거는 반드시 해야 될 일, 이거는 솔직히 뭐 안 해도 될 일, 이런 것들을 좀 더 우선순위에 맞게, 특히나 건강 관련된 부분을 좀 더 우선순위에 높게 하고 돈을 우선순위에서 좀 낮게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보통 저런 사람들은 돈을 우선순위를 높게 하고 건강 우선순위를 낮게 하죠. 그랬을 때 결과점에 도달했을 때는 건강상에 문제가 발생한 경우도 많죠. 그랬을 때 완드10 같은 경우에는요, 제가 조언을 드리자면은 주변 사람들하고 같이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게 상담이죠. 역할 분담을 할 때 혼자 맡지 마세요. 어찌됐든 저찌됐든 같이 할 수 있으면 같이 하면 좋죠. 상대방의 요구를 전부 들어주지 마세요. 보통 저렇게 혼자 떠하는 사람들이 다른 사람의 요구를 거절 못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은 특히나 불필요한 부분들은 네가 해라 이렇게 거절할 수도 있어야 됩니다. 사람이 착하면요, 너무 착하면은 또 반대로 좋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은 이 상황이 합당한지 합리한지 생각해 보시고요. 반대로 지금 상황이 조금은 내 상황이랑 안 맞다 그러면은 조금 쉬어가시는 것도 좋다고 봅니다. 너무 이 중압감에 눌려 있으면요, 사람이 올바른 선택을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엔요, 완드 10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고요. 다음 시간엔요, 완드 페이지 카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